칠 번 문제입니다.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limit x는 무한대까지 x제곱분의 일, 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영일 때, 자, limit x는 무한대까지 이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엑스 플러스 일분의 오에프엑스 플러스 x의 값은, 자, 요 문제는 어, 우리가 이제 요 식을 조금 정리를 해주시면, 자, limit x는 무한대까지, 자, 분리를 시키겠습니다. X제곱분의 에프엑스, 자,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이엑스제곱, 이렇게. 자, 약분해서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자, 이항을 해버리면 요렇게 되죠. 상수항은 어차피 극한값이 그대로 상수 자체입니다. X제곱분의 에프엑스는 이가 되죠. 자, 요 부분들을 찾아서, 자, 요런 문제는 요 부분을 찾아서 이 식에 이제 똑같은 부분을 만들어 줄 텐데, 분자 분모를 모두 x제곱으로 나눠줍니다. 그러면 limit x는 무한대까지 x제곱분의 이에프엑스 마이너스 x제곱분의 삼엑스 x제곱분의 일. 자, 여기다 x제곱 들어가겠죠. 자, x제곱분의 x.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지금 이 값이나 이 값 같은 경우는 분모의 차수가 크기 때문에 극한값이 어차피 영입니다. 얘도 분모의 차수가 크기 때문에 영입니다. 버려주시면 되고, 자, 요 부분의 극한값이 이라 그랬어요. 자, 얘도 이가 되겠죠. 넣어주게 되면 이 곱하기 이분의 오 곱하기 이가 돼서 최종적으로 이분의 오라는 극한값이 나오게 되죠. 오 번이 답입니다.